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들어가게 될 새 하늘과 새 땅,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천국에 있는 것과 없는 것, 이 두 가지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째, 천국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마음의 성령 하나님은 내주하게 됩니다. 그러나 천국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계신 곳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지금은 희미하지만 천국에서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천국을 날마다 사모하며 주님 만날 그날을 고대하며 기대하며 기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 천국에는 고통이 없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사 절 말씀을 보면 사망, 애통, 곡하는 것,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세상에서 벌어지는 고통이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처럼 현재 고난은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천국을 소망하며 바라보며 힘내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성삼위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을 사모하며 수많은 어려움들을 이겨내며 승리의 삶을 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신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께서 계시는 천국을 사모하며 살게 하소서. 이 땅에서의 온갖 고통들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이겨내게 하소서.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